시편 백십구 장 백사십오 절부터 백육십 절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부르짖으니 주님 저에게 대답하소서. 당신의 법령을 따르오리다. 당신께 부르짖으니 저를 구하소서. 당신의 법을 지키오리다. 새벽부터 일어나 도움을 청하며 당신 말씀에 희망을 둡니다. 제 눈이 야경꾼보다 먼저 깨어 있음은 당신 말씀을 묵상하기 위함입니다. 당신 자애에 따라 제 소리를 들으소서. 주님, 당신 법규에 따라 저를 살리소서. 부정을 뒤쫓는 자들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의 가르침에서 멀리 있는 저들이 주님 당신께서는 가까이 계시며 당신의 계명은 모두 진실입니다. 제가 일찍부터 당신의 법을 아니 당신께서 그것을 영원히 세우신 까닭입니다. 당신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으니 제 가련함을 보시어 저를 구원하소서. 제 소송을 이끄시어 저를 구해내소서. 당신의 말씀대로 저를 살리소서. 악인들에게는 구원이 멀리 있으니 당신의 법령을 따르지 않은 탓입니다. 주님, 당신 자비가 크시니 당신 법규대로 저를 살리소서. 저를 뒤쫓는 자들과 억누르는 자들이 많으나 저는 당신의 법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배신자들을 보며 역겨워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저들을 보소서. 저는 당신 규정을 사랑합니다. 주님, 당신 자애에 따라 저를 살리소서. 당신 말씀은 한마디로 진실하며 당신의 의로운 법규는 영원합니다.